셋, 둘, 하나. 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아, 제가 요즘 몸 상태가 많이 좋지 않습니다. 어, 지금 편도선염에 걸려 있는데 아, 목소리가 예전 같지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오늘은 조금 나긋나긋하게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제품은 미니 노트북입니다. 어, 우리나라 시장에 미니 노트북을 팔진 않고요. 어, 중국 시장에 크게 두 개의 브랜드가 미니 노트북을 판매를 하고 있죠. 하나가 지피디, 그리고 또 하나가 추이사인데요. 자, 오늘은 그 추이사의 미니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모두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 바로 Let's get it! 자, 여기 패키지가 있습니다. 자, 아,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중국에 사는 지인을 통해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타오바오 직구는 조금 망설여지긴 하더라고요. 예전에 한번 대인 적이 있어서 어, 타오바오 직구는 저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지인을 통해서 좀 어렵게 공수를 해온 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일단 여기 있는 미니북 같은 경우는 보면은 아이피에스 팔 인치 디스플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서 해상도가 천구백이십에 천이백 풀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가 들어갔죠. 그리고 램은 팔 기가바이트, 윈도우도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씨피유가 인텔의 엔 사천백, 아, 여기에 들어갔는데 뭐 그렇게 높진 않은 제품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용량을 보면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그리고 색상은 뭐 한 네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은데 그 중에서 그레이라고 합니다. 어, 뭐 기대가 되는데 같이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이렇게 음, 일단은 뭐 부속품들, 어, 포장은 나름 꼼꼼하게 잘 돼 있네요. 그죠? 자, 어댑터가 있는데 이 어댑터 같은 경우는 어, 오, 이백이십 볼트로 이렇게 줬네요. 어허, 센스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서 유에스비 타입 C로 충전이 되고, 와, 어댑터는 굉장히 조그맙니다. 이거보다 더 작아도 되긴 하는데 뭐 일단은 요 정도의 사이즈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이제 본품 보도록 하죠. 짜자자자자. 오, 아, 제가 요즘 이 미니 노트북에 빠졌는데 사실 이거 말고도 제가 지피디가 하나가 더 있어요. 보시면은 둘 다 구매를 한 제품이고, 요렇게 이건 아마 칠 인치, 요건 팔 인치. 뭐 요거 같은 경우도 제가 뭐 시간이 되면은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성능이 그렇게. 자, 일단은 열어보면은 팔 인치답게 조금 사이즈가 컸죠. 오, 그리고 아, 근데 뭐가 이렇게 지문이 묻어있어. 새거 새거 샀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뭐 터치가 지원이 되겠죠. 이거 trackpad의 역할을 하는 건데 여기 가운데 있고, 요거는 전원 버튼이겠고, 그리고서 키보드는 뭐 쳐봐야지 알겠지만 어, 조금 작은 것으로 느껴지긴 해요. 조금, 예, 조금 작긴 하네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어, 일단 보시면은 디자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깔끔하네요. 어, 근데 마감이 보면 알겠지만 마감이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 어, 이 정도면은 수준급인 것 같아요. 요즘 중국 제품들이 참 이런 것까지도 신경을 잘 쓴단 말이죠. 그리고 이렇게 뭐 색깔이 이렇게 그레이이기 때문에 뭐 나름 고급스럽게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뭐 윈도우는 제가 켜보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것저것 설치도 해보고 그러면서 제가 디자인 모드 하나까지 상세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 장소로 이동하시죠. 뿅! 디자인은 언박싱을 하면서 느낀 건데 무광 그레이 컬러를 사용해서 깔끔한 느낌이 들고 마감 상태도 양호해요. 후면으로 가도 그렇고요. 접합 부위에 들뜸도 없고 들고만 있어도 허접함이 느껴졌던 예전 중국산들과는 확실히 다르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사이즈가 작은 만큼 디자인적으로 허접한 기교들이 들어가면 난잡해 보일 수 있는데요. 깔끔하게 표현한 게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 생각해보네요. 물론 깔끔한 게 제 취향이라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묵직한 감이 있긴 한데 들고 다니는 데는 전혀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무게가 육백육십삼 그램밖에 되지 않기 때문이죠. 실제로 가방에 넣고 다녀도 무게를 느끼기가 힘들 정도라서 휴대성 면에선 상당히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크기는 가로 이십 점 이 센티미터, 세로는 십이 점 팔 센티미터, 높이는 일 점 구삼 센티미터인데요. 작은 사이즈 때문에 높이가 조금 높아 보이긴 하지만 크게 불편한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포트는 나름 갖출 건 다 갖추고 있어요. 미니 에이치디엠아이가 있어서 모니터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충전 데이터 겸용 타입 C도 있죠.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도 있어서 용량 확장도 간편하게 할 수 있고 유에스비 삼 점 영, 이 점 영이 좌우측에 하나씩 있는데 두 개는 조금 부족하긴 하죠. 타입 C가 하나가 있긴 하지만 충전용으로 많이 사용될 테니까 이 점 영 하나 정도만 더 달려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일단 삼백육십 도로 디스플레이가 돌아가요. 정확히 삼백육십 도는 아닌 것 같고 한 삼백오십 도 후반 정도 될 것 같은데 아무튼 미니 노트북인데 삼백육십 도 가까이 지원되는 건 정말 좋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힌지도 뻑뻑한 편이라서 고정도 잘 되었고요. 디스플레이는 천구백이십 바이 천이백 해상도를 사용하고 있고요. 아이피에스 패널이에요. 그래서 시야각은 좋습니다. 하지만 glare 패널이라 빛반사가 조금 있는데요. 이거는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터치패드가 지원되기 때문에 트랙패드, 마우스를 쓰지 않아도 노트북을 사용할 수 있죠. 간단하게 패널 성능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색역대는 에스알지비는 구십육 퍼센트, 어도비 알지비는 칠십이 퍼센트, 화면 밝기는 오십 퍼센트는 이백이십칠 칸델라, 백 퍼센트는 무려 사백이십삼 칸델라입니다. 엄청나게 밝은 패널이죠. 그리고 좌측에 웹캠이 하나가 있으며 위쪽을 제외하고는 측면, 하단의 베젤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사이즈가 작은 편이다 보니 내구성과 타협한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전반적인 용도 다른 부품들과 비교해본다면 과할 정도로 좋은 디스플레이가 들어갔는데요. 아이피에스 패널, 색감, 밝기, 힌지, 터치 지원까지 이 정도면 디스플레이는 제 기준에선 나무랄 데 없다고 생각해요. 키보드 사이즈는 만족했습니다. 어, 실제로 십오 인치 노트북 키보드 사이즈와 비교해도 A에서 L까지의 거리는 똑같아요. 오히려 버튼들의 크기가 크기 때문에 적응만 된다면 꽤나 빠른 타이핑이 가능하고요. 키들도 단단하게 고정이 잘 되어 있었고 키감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좋아서 놀라기도 했습니다.
다만 작은 공간 안에 전부 담으려다 보니 약간 변태적인 키 배열들이 눈에 보이죠. 그리고 우측 한영키도 없는데요. Shift 플러스 스페이스 세팅으로 한영키를 맞춰주고 나머지 키 배열에 대해선 며칠 정도 적응할 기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분이 trackpad의 역할을 하는데요. 아, 이건 거의 있으나 마나 수준이에요. 터치로 움직이며 최하단 두 개가 마우스 좌우 클릭을 담당하는데요. 싱크패드의 빨콩 수준이었다면 극찬했겠지만 이 미니북의 trackpad는 원하는 곳에 가져다 대기도 힘들 정도예요. 스크린이 터치를 지원하지 않았다면 아마 가루가 되도록 깠었을 건데 터치가 되니까 뭐 자연스럽게 안 쓰게 되더라고요. 일단 최대 볼륨이 작은 편이에요. 그리고 노트북의 크기도 있다 보니 베이스도 뭉개지고 treble도 약한 사운드가 흘러나옵니다. 기대를 전혀 하지 않으면 적당히 들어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적당히요. 전반적인 성능은 n 사천백 모바일 셀러론 딱 이 성능입니다. 사 코어 사 thread지만 상위 버전인 인텔 코어 엠 쓰리 팔천백 와이의 이 코어 사 thread보다는 낮은 성능이죠. 배터리 위주로 세팅을 하면 전반적으로 느릿느릿해지는 게 딱 느껴지고 성능 위주로 세팅을 해야지 웹서핑이나 문서 작업을 꽤나 빠릿하게 사용할 수 있는 성능이라고 생각해요. 실제로 향상된 성능으로 놓고 웹서핑을 하면 스트레스 없이 웹서핑을 할 수가 있어요. 레이아웃이 많은 네이버 웹페이지도 꽤나 부드럽게 잘 움직이더라고요. 영상 시청도 수준급이에요. 포케이까지 무리 없이 재생이 가능하기 때문에 영상 시청은 전혀 불편하지 않았고요. 램도 엘피디디알포 팔 기가바이트라서 적단 생각이 들진 않고요. 저장 장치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긴 한데 게임을 할 건 아니니까 어느 정도 수긍을 하면서도 이백사십 기가바이트 정도 오면 어땠을까? 어, 이런 생각이 조금 드는 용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간단하게 게임을 돌려보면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는 풀에이치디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광원 효과만 제외한다면 육십 프레임을 꾸준하게 뽑아주고 있었습니다. ladder, use map에서 전부 문제없이 사용 가능한 수준이죠. 쓰리디 게임은 오버워치로 해봤는데 해상도를 낮추고 최저 up으로 해도 훈련장에서도 이십에서 삼십 프레임대에서 놀아요. 성능을 얘기하자면 쓰리디 게임은 안된다. 하지만 캐주얼 게임은 어느정도 괜찮게 돌아가고 문서 작업, 웹서핑, 영상 시청엔 부담 없다. 이렇게 정의하면 되겠네요. 제공하고 있는 이십사 와트 어댑터로 충전을 해봤어요. 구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구간은 약 한 시간 이십 분, 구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구간은 약 두 시간 이 분, 완충까지는 약 두 시간 반이 조금 넘게 걸렸는데요. 충전 속도는 느린 게 느껴지죠. 배터리 소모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유튜브에서 풀에이치디 콘텐츠로 시청하고 배터리 절약 모드, 화면 밝기는 최대, 볼륨은 오십 퍼센트로 두고 진행했습니다. 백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까지 약 네 시간 사십 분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되었는데요. 화면 밝기를 줄인다면 조금 더 오래, 배터리보단 성능 위주라면 테스트 시간보다는 더 적게 사용할 수 있겠네요. 내부를 살펴보면 조그만한 팬이 있는데요. 이 팬 덕분에 발열을 잡아주고 있죠. 팬 소음은 거의 안 들립니다. 그렇다고 제로팬까지는 아니지만 저는 팬 소리 스트레스는 없었습니다. 게임으로 성능을 끌어올려도 실내에서 조심스럽게 걸어다니는 발소리가 더 클 정도니까 팬 소음은 저는 합격입니다. 발열도 일반적인 사용 시에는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게임으로 테스트를 했었을 때 최대 오십육 도가 나왔는데요. 사실 고성능을 내는 녀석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히 낮은 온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마무리를 해볼까요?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CHUWI 미니북, 휴대성에 굉장히 특화가 된 제품입니다. 그리고 생각 외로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탑재가 됐어요. 일단은 보시는 것처럼 삼백육십 도 힌지, 터치스크린, 이 정도의 크기의 백라이트 키보드까지 있기 때문에 생각외로 편의성을 많이 신경 쓴 부분이 보이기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뭐 trackpad도 있지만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뭐 따로 언급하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딱 거기까지인 제품인 것 같습니다. 엔 사천백의 성능이 생각보다 높지 않았기 때문에 문서 작업을 조금 더 많이 하고 싶으신 분들, 멀티태스킹을 통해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은 답답함을 느끼실 수 있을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사 코어 사 스레드 제품이긴 하지만 조금은 요 씨피유가 애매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네요. 그리고 가격도 생각보다 조금 높습니다. 뭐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움이 남는다. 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전하고 싶네요. 음, 그거 말고는 약간 조금 변태 키보드긴 하지만 그래도 키보드의 키감 자체는 뭐 나쁘지 않았다. 어, 뭐 그런 것도 하나의 장점이 될 수는 있겠죠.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아, 가격을 조금 다운시키던지 씨피유의 성능을 조금 올리던지, 아, 그 정도만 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뭐 이 정도면 뭐 웬만한 거 다 들어간 거죠. 음. 아.